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에 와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저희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랫동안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평화 한국을 통하여 세례 기도회를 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가 복되고 거룩한 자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욱 영화롭게 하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며 주님의 그 크신 영광 온전히 우리를 통하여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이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연약한 자 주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 특별히 구별하여 보내주신 3만 명의 탈북민 중에 한 작은 자가 이 자리에 함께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이루어가시는 그 통일을 위하여 복음적 통일이 무엇인지 함께 지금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뜻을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께 맡깁니다. 이 시간 주님의 주장하심 따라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빌리 참 촉촉하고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이 자리에 올 때마다 기도하는 자리, 목요일이 되면 저는 분당에 있고 대구 용인인데 늘 마음에 이 사랑의 교회 여기 달려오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빌리안 모두 이 시간에 오고 싶지 않습니까? 달려오고 싶어서 달려오신 여러분 너무 하나님의 기쁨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저도 북한에 와서 때로는 이 자리에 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 나 뭐하고 있습니까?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마음이 참 이 자리에 오면 눈물로 저절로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주님의 그 뜻을 이뤄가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자리가 가장 특권 중에 최고의 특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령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자는 제목으로 오늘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제가 묵상하는 중에 세례 기도의 책자에 쓰신 그 내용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특별한 사람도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그냥 가장 평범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또 소명 받아서 이 땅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통일을 간절히 원하는 그 하나님의 그 일꾼들이 그 간절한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그 자리에서 와서 이 자리에 섰으니 여러분들을 기도해 주시면서 주님 앞에 연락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90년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90년대 초반부터 미공급될 수 있는 그 시간에 저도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고난과 역경, 환경, 가장 어려운 시기에 북한을 그냥 우연 중에 나왔다가 식량 구하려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지 못한 이 연약한 자지만 주님께서 북한 땅에서 그 어둠의 실체를 보게 하시고 이제는 중국 땅에서의 10년 생활에서 가장 처참하게 가장 그리고 밑바닥에 깔린 인생으로 사람들이 버림받고 조롱하고 어제도 제가 한 분한테 그런 얘기 했었는데 오늘은 어디 팔려갈까 내일은 어디 팔려갈까 궁궁정정했던 내 몸인데 그분은 오랫동안 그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던 한 분이었습니다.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한국 땅에 태어난 것과 북한 땅에 태어난 것이 조금은 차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앉아서 마음 편히 북한에 있었던 그 하나님을 믿었지만 가장 지금까지도 어려서부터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저희들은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교회가 뭔지 예수님이 뭔지 모르고 살았던 그 실체의 그런 어둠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사는 그것이 기쁨인지 감사인지 잘 모르지만 내 안에 가득 찬 그 눈물로 인해서 엉엉 울면서 그 영적 기도했던 그 시간들은 지금도 내가 게으르려고 때로는 기도를 게으르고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채찍질 하시면서 그때 그 시간들을 뒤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중국에 있을 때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고 신앙생활했고 때로는 바닷가에 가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 청년들과 하고 기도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 좋아서 막 기쁨의 감격을 이기지 못해서 주님을 예배했던 그 시간들을 떠오르는데 한국에 와서 사역에 쫓기우고 일에 쫓기우고 이랬을 때 주님을 더 깊이 예배하지 못하는 내 모습 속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지금도 이 시간도 저를 조명해 주셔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늘 봅니다. 제가 할렐루야 교회에서 통일 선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통일선교는 통일비전팀, 통일 북한 선교팀이 있습니다. 북한 선교팀은 우리 윗동네 오는 가족들, 우리 통일민이라고 하는 우리 탈북민들로 이루어지는 탈북민들의 영적 제자 양육이나 심방사역, 그리고 탈북민들이 믿음으로 잘 정착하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하는, 그리고 특송하고 교회에서 함께 중보기도하는 이런 사역들이 있습니다. 통일비전팀이 밖에 나가가지고 해외 선교, 그리고 탈북 개척교회 한 교회들하고 연합사역들, 그 교회에 가서 한 번씩 가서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리고 영성 수련회 할 때 또 함께 그 교회들과 탈북 개척교회 한 교회씩 이렇게 함께 수련회도 하고, 기쁨과 감사 또 은혜를 나누는 작은 것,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다고 때로는 그럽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데 이 나의 이 작은 순종이 주님 앞에 주님의 기쁨으로 이미 이루어 주신 통일, 이 자리에도 지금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고, 저도 북한에서 왔고, 이미 하나님은 통일을 맛보게 하셨고 통일을 이제 이미 이뤄가시고 그 일들을 행하시고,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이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고 지금도 이뤄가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잔잔한 호수처럼 우리의 심령을 적셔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분 한 분 너무 여기에 존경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분들이 특별하게 더 아름다워서 더 예뻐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모습, 주님을 경외하는 모습, 주님을 예배할 때 그분들의 모습, 내 안에 참참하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어제도 오늘도 동일하게 주님을 경외하는 그 두 손 들고 찬양하는 그 모습 속에서 참 저분이 갖고 있는 그 아름다운 그 신앙의 성품을 나도 닮고 싶다. 그런데 나만 갖지 말고 이곳에 온 우리 3만 명, 2천 명의 우리 탈북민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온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귀한 양떼들 한 명도 놓치지 않고 주님의 그 거룩한 옷을 입고 정말로 우리의 면류관 쓰기까지 죽도록 주를 위해 충성하는 그런 일꾼들이 어제에 한 명 세워졌다면 오늘은 또 한 명 세워지고 내일은 또 한 명 세워져서 주님께서 통일을 이루어 주실 때 이 한국 교회 구석구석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손, 그리고 정말로 밑바닥부터 주방 청소부터 시작해서 화장실 청소부터 그들이 섬기는, 여러분들 통해서 섬기는 그 섬김을 그들도 배워서 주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는, 그래서 그들이 이제 교회 북한 땅에 재건됐을 때 어느 곳에, 나는 무산에서 왔습니다. 누구는 회령에서 왔습니다. 누구는 청진에서 왔습니다. 아니면 김책이 어디에서 왔습니다. 아니면 신의주, 강계, 아니면 구석구석에서 어디에서 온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의 처소가 회복되고, 지금 수많은 우리 선교사님들이 북한에 억류되어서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저는 그들이 차디찬 감옥에서 한 번쯤은 주님을 외쳐 부를 때 그 외침이 조금 더 헛되지 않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곳에서도 지금도 그들은 입술을 벌려서 주님을 찬양할 것이고 주님의 그 이름을 읊조리고 계실 때 주님은 열납하여 응답하셔서 그 자리가 오히려 감방이 캄캄한 감방이 오히려 그곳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고 그들이 예배할 때 정말로 거기 그 감방의 간수장들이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보위부 사람들이 그리고 안전부 사람들이 아니면 그들이 정말로 경비 초소에 있는 어떤 사람이든지 그들이 그 믿는 하나님 한 번쯤은 하나님 하나님 주님 주님. 저도 얼마 안 돼서 주님을 만났는데 어느 순간인가 누군가 턱 거치면 예전에는 엄마나 하고 놀라고 이랬던 내 입술에 누군가가 탁 다치기만 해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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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놀래서 주님 부르는데 하물며 우리 선교사님들이 그곳에서 채찍 맞고 고난당할 때 주님의 이름 안 부르시겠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주님을 간절히 또 찾고 주님을 얼마나 외치는 그 얼마나 간절함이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주님 앞에 분명하게 열납된다는 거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정말로 고난 가운데 때로는 가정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 좀 교회에서 어떤 어려움, 그 집사님들과 권사님들이 여러 가지 갈등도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다니다 보니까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누구는 미워하고 누구는 싫어하고 이런 분들도 교회 안에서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를 통하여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는 함께 동일한 은혜를 누리면서 손에 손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자리에 함께 모였고 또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이 시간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주님의 이름 부를 때 주여, 여러분들이 아시죠? 이 저녁 이 목요일마다 이 주빌리안들이 주여 한 번씩 부를 때마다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 그 주님의 눈물이 여러분들이 10년 가운데 고인다는 것을 저만 느끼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함께 동일하게 느끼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일의 기도자들이 지금은 어제는 할렐루야 교회, 그저께는 할렐루야 교회, 어제는 저기 전주에, 그리고 가는 곳마다 또 내일은 이 사랑의 교회에서 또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남은 며칠 안 남은 이 날짜에 매일과 같이 교회 교회마다 주님을 예배할 것이고 교회 교회마다 작은 손이 손을 내미지만 이 두 손이 내지만 그 손을 통하여 주님이 하신 일들을 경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들을 여러분들이 또 함께 볼 거 아닙니까? 저는 연약한 자입니다. 한국 교회 와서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늘 하나님 앞에 죄송하다고 늘 기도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냥 순간 주님의 이름 부르며 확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 부르며 할 수 있는 것이 내가 이 연약한 자 주님, 예수님, 성령님 하고 부를 수 있는 이것밖에 없어서 주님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런데 제 입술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주셨으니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제가 또한 선포합니다. 이 나라 민족의 복음화를 위하여, 세계 선교를 위하여 지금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유 앞에 잠잠히 내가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북한 땅에 내가 북한이 태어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북한 땅에 있는 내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이 할렐루야 교회에서 지금 저희 딸이 토크쇼를 합니다. 통일이란 주제, 복음이란 주제 가지고 함께 주의 청년들하고 함께 토크쇼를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했던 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제 1년 조금 지났습니다. 1년 반 정도도 이제 안 됐습니다. 한국에 지금 하나원에서 나온 지. 그런데 늘 주님을 사모하고 있고 갈망하고 있고 통일 비전 스쿨이나 통일 선교 아카데미 다 들었고, 그리고 교회에서 있는 DTS 훈련도 다 받고, 지금은 선교 현장 가기 위해서 비전 트립 가야 된다니까 그것은 당연하게 어디인지 간다면 누군가가 이렇게 재정적으로 지원해 주는 줄 알고 저도 갈 거예요 하다가 그것이 어디든지 지원해 주는 거 없고 본인이 다 사비로 가야 된다는 걸 본인이 지금 깨닫고 그럽니다. 어제 저녁에 나는 꼭 가야 되겠답니다. 그런데 네 사비로 가야 된다는 거, 자비로 돈을 해서 그 비행기 표 떼고 가야 된다니까 그걸 이제 느낍니다. 선교는 이런 것이구나. 내 모든 걸 드렸을 때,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느끼고 받아들이고, 지금 머리에 인식하는 것이 머리에 온갖 것이 정신없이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 적응하기도 힘든데 뭐 통일을 위해서 준비해야 된다고 주의 청년들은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통일, 복음적 통일을 위해서 나눠야 된다는 것은 엄청 스트레스고 받아들이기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그걸 위해서 사명감 띠고 지금 일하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1년 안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이 자랑이 아니고요, 주님 하신 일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늘꿈 학교 다니고 있는데 1년 동안 작년에 찬양으로 제가 봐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봐도 찬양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데 앞에 나와서 목사님하고 앞에 할 때 마이크 들고 찬양을 함께 그 예배 때 섬기고, 복음성가 예제본에서는 찬송가는 많이 불렀지만 복음성가는 전혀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일주일 동안 복음성가를 세 곡, 네 곡을 암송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나와서 찬양해야 되니까 그 연습하느라고 몸부림칩니다. 아침에 눈만 뜨면 그 찬송 틀어놓고 듣고 또 듣고, 저도 그래 익숙돼가지고 그 찬양 일주일 동안 그 아이 부르는 그 찬양 소리를 저도 암송합니다.
올해 들어와서는 피아노 반주해랍니다. 목사님이 피아노 반주해라니까 전혀 못한다고 소리도 못하고, 그 선생님이 얼마나 강하고 담대하신지 피아노로 눌러본 적도 없고 배워본 적도 없는 아이한테 피아노 반주하라고 합니다. 작년에 일주일에 한 번씩 그냥 땡땡 이렇게 하고 이렇게 쳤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들어와서 피아노 반주를 일주일 내내, 저희 할렐루야 교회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 등턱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걸어 올라가야 되고요, 내려올 때 걸어와서 버스 타야 됩니다. 산길에 조용해서 산새 소리밖에, 나무 숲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사람 마을이 없어서 말소리도 안 들리는 거기에서 밤 10시까지 피아노 연습하다가 밤중에 내려와서 지금 어디 있는가 보면 아이가 할렐루야 교회에서 피아노 연습하고 있는 그 흔적이 보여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주님, 그 아이에게 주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어차피 주님을 찬양하는 그 자리에 세웠으면 주님이 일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아이에게 함께 하셔서 그 역사하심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지금은 오히려 그 하늘꿈 학교 아이들이 오늘은 누구 못 나왔어? 아파서 못 나왔어? 왜 못 나왔어? 어디 아파? 너 왜 그래? 이러면서 주위의 친구들 챙기느라고 밤잠 못 잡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엄마가 얘기하면요 잔소리지만 주위의 믿음의 형제들, 믿음의 친구들이, 주위의 청년들이, 그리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한번 조언하면 그거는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그 아이는 실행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 아닙니까? 주님은 그 아이에서 북한에 있었을 때는 우상을 숭배하며 짧은 시간입니다. 불과 2년도 안 된 그 시간들이 하나님은 놀랍게 그 아이들을 몸과 마음과 영혼을 변화시켜서 주님의 성품으로 변화시켜 준다는 겁니다. 저희 딸이 아니어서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 교회에 많은 믿음의 형제 자녀들이 지금은 견고하게 말씀 위에 세워지는 걸 보면 참 주님은 놀라우신 분이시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발동동 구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서 아니면 어디 기도하는 자리에서 기도했을 뿐인데 주님은 놀랍게 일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지금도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하여 한국 교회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의 북한 형제 자매들이 지금도 변화되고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안 되는 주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주님이 이뤄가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그 자녀들을 올려드리고 주님의 거룩한 손이 되어서 주님의 그 위대한 일들을 지금도 일하시는 것을 그들을 통하여 또 여러분을 통하여 함께 지금도 그 역사하심이 저 북한 땅의 지하교회 성도들에게 전달될 것이고, 그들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를 때, 그들이 두 손 찬양 부른다고 한번 두 손 불렀을 때 여러분들이 오늘 불렀던 이 아름다운 찬양 그들과 함께 연락될 것입니다.
저는 그 일들을 지금도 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주님께서 일하실 그날, 지금 10월이면 이제 원코리아 연합기도회 제7회 하나님 나라 완성을 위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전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는 것을 힘써 지키는 것은 우리가 주 안에서 연합하는 것입니다. 하나됨이 영이 우리 안에 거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 나라 민족을 통하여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진 건 온전히 여러분들이 기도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세상의 정치가들이, 정치인들이 잘해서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하여 주님이 일하셨고 지금도 이제 북한의 핵이 완전히 폐쇄되고 이 땅에 복음적 통일이 완성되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북한 땅에 가는 곳마다 발길 닿는 곳마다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은혜로 주님의 보혈로 덮어지고 채워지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하여 주님은 보고 계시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지방 지방에서 그리고 각 나라 지금 나라마다 주빌리안들이 매주마다 기도하는 그 기도가 놀랍게 지난번에 그 기도했던 우리 언약 공동 통일 선교 언약 공동회 때 오셨던 그 주빌리안 우리 목사님들 참 놀라웠습니다. 각 나라별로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깃발 들고 앞으로 나왔을 때 참 저는 먹먹해서 눈물이 주룩주룩 떨어졌습니다. 그냥 여기에 두룩두룩 저 깃발이 한 번 한 번 나올 때 내 눈물이 그냥 여기 두룩두룩 내 가슴에 박힐 때 하물며 나 같은 사람이 이 정도로 감사한데 우리 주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 주님이 그 놀라운 은혜가 이 한국 땅에서 울려 퍼지는 이 기도가 각 나라 나라에서 주빌리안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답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라운 은혜이고 참 이것은 최고의 우리 받은 축복이 아닙니까? 기도할 수 있음의 축복이고 여러분들이 세상에 뺏기지 않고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은 참 여러분들에게 받은 이 은혜와 축복을 다 받지 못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자손에, 여러분들의 대대에 정말로 우리 할머니는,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빠는, 우리 오빠는, 우리 언니는 이렇게 매일과 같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빌리안이 되어서 기도했더라고 여러분들이 고백할 때 그것이 자산이 아닙니까? 엄청 큰 영적인 자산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함께 보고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은 영적으로 이제 해석하고 분석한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교회에 견고하게 세워진 우리 주의 목사님들이 다음 주에도 말씀으로 이 자리 꽉 채워주실 것입니다. 저는 작은 언변이지만 이 자리에 여러분을 통하여 이 작은 울림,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이 영적인 기도의 울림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어떤 것을 해야 될까요? 어떤 원고로 여러분들과 나눠야 은혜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말씀을 나눌 수 있을까요? 주님께 문의했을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누리고 있는 은혜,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기쁘고 주님 때문에 찬양할 수 있고 주님 때문에 그 이름 때문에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자리가 가장 복되고 축복된 자리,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하여 북한 땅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그들의 눈물 기도가 조금 더 헛되지 않아서 주의 영광으로 충만한 기쁨이 우리를 통하여 열방과 세계 선교를 통하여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참 놀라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일의 평화기도회를 통하여 이 자리에 함께 주빌리안들을 모여주셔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은혜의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이 땅, 이 민족 위에 복음적 통일을 이뤄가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나라와 우리를 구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이 민족을 살리는 거룩한 통일 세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복음의 세대, 영광의 세대, 축복의 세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주빌리안들의 이 기도의 입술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크신 일들을 주님께서 나타나시고 주님의 시간과 때에 통일 한반도 땅에 선물로 주실 그 통일의 그날을 저희들이 함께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릴 수 있는 연합의 영이 이 자리에 부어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통일 국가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릎 꿇는 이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경고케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빌리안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통일의 완성을 이뤄가실 주님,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주빌리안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강대하심과 구위엄을 만방에 선포하는 복음적 통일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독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이 되어 한반도 땅에 뿌려질 때 영광의 찬송이 동가서 남과 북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예루살렘과 이 땅과 이 민족의 주님의 십자가의 군기로 일어서는 주의 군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버지 복음적 통일 세대를 위하여 3만여 명의 우리 통일민들을 보내주셨사오니 이들이 하나님의 복음의 십자가의 군기 앞에 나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버지 복음으로 무장된 아버지 통일 세대로 준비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 십자가의 교회 저 북한 땅에 재건될 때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초석으로 아버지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킬 수 있는 우리 주빌리안들과 아버지 하나님 평화한국의 우리 아버지 세일의 기도회가 주님의 영광으로 연락될 때 저 북한 땅에 가서 함께 영광의 찬송 손에 손잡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 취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소리치며 찬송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복음 통일의 완성을 이뤄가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